사실 우리 한몸 공동체인 교회가 반드시 해야 할 본질적 사명이 있다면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5가지, 선교와 교육과 봉사와 친교와 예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가 선교만 하면 어떻게 되죠? 교회라 그러지 않습니다. 선교기관이라 그럽니다. 선교회라고도 합니다. 만약에 교회가 교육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라 안 그러죠. 교육기관, 학교 이렇게 얘기하지요. 미션 스쿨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교회가 만약에 친교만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친교단체죠. 친목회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사야 43장 21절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있어요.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형성한 이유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불러주시고 대덕한빛교회에 세워주시고 한 공동체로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그렇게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선교도 할 수 없고, 교회가 교육도 할 수 없고, 교회가 성도가 없어서 죄송하지만 친교할 수도 없고, 교회가 여유가 없어서 봉사할 수 없다 할지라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사명이 한 가지 있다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향하여 예배당 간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배당은 교회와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예배라는 것이 가장 궁극적인 교회의 사명입니다. 왜 우리가 선교하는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 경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왜 우리가 교육을 하는가? 믿지 않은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가서 그들에게 봉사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접촉되어서 하나님을 알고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고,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좌절하고 넘어지고 힘에 부닥칠 때에 다시 함께 하나님이 허락하신 주의 자녀들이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고 이렇게 세워줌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이 세상에 나가서 주님을 전하며 하나님께 경배 드리게 하기 위해서 봉사도 친교도 하는 것입니다. 한몸 공동체의 가장 궁극적인 사명이 있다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 예배를 위해서 선교도 하고 교육도 하고 봉사도 하고 친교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장로님도 한국교회에 대한 비판을 말씀하셨는데, 한국교회가 왜 사회적 영향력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가? 사실은 예배의 본질적인 의미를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 많은 학자들의 의견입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했느냐? 빛과 소금의 역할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것을 언론을 통해서 홍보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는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지금도 수많은 곳에서 섬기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우리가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그 열정, 정말 주님께만 집중했던, 주님께만 초점을 잡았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드렸던 그 본질적인 예배를 한국교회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오늘날 사회로부터 이 지탄을 받고 있다는 것이 한국교회의 가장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지적하는 사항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에 감격이 있습니까? 감사가 차고 넘칩니까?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겠다는 그런 내면의 갈구함이, 갈급함이 있습니까? 예전에는 있었잖아요.
지금 없기 때문에, 지금 약화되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와 같은 많은 비판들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에 대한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시 한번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 우리 모두는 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알고 있지만 과연 그러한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절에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사람이 반드시 예배를 드려야만 할 장소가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분명하게 아버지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23절도 마찬가지죠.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 분명하게 예배의 대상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아시다시피 앗수르에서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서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정책과 앗수르의 정책이 달랐습니다. 식민 정책이 달랐습니다. 앗수르는 혼혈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외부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이 사마리아 땅에 거주하는 유대인들과 피를 섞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방 민족의 문화와 이방 민족의 신앙이 들어온 것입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참되게 하나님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상들도 섬기게 되는 혼합적인 종교가 사마리아에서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를 끌려갔던 유대인들이 70년 만에 포로로에서 귀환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때 스룹바벨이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려고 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도 자기들도 같이 성전을 세우겠다라고 요청을 했지만 스룹바벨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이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같이 짓게 되면 사마리아의 종교가 들어와서 또 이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혼합된 종교 양식을 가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거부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 구약에 보게 되면 축복의 산이 그리심산, 저주의 산에 에발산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심산에 자신들의 성전을 세우고 그 성전에서 200년 동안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독립해서 왕조를 이룬 적이 있습니다. 그게 하스모니안 왕조인데, 이 하스모니안 왕조의 왕이 그리심산에 있는 성전을, 사마리아인들의 성전을 파괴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그리심산에 성전이 없었고 거기는 기도 처소가 있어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거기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에서도 말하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배 전체를 거부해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폐지해버렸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부인해버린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보십시오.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것을. 누가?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 오경만 인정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역사를 통해서 시간이 점차 지나면 지날수록 더 당신의 모습을 더 깊이, 더 넓게 계시해 주셨거든요. 모세 오경을 통해서, 역사서를 통해서, 예언서를 통해서, 신약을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 깊이, 더 넓게 계시해 주셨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 오경에 나오는 하나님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 더 많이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식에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는 것을 예배하고 있지요. 지금까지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모든 말씀들을 구약 성경 전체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예배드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예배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29편 2절에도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1800년대 후반 뉴욕에서 목회했던 헨리 워드 비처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 비처 목사님이 매우 유명한 설교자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어느 주일날, 그날도 마찬가지로 빽빽하게 성도들이 앉아 있는데 전혀 알지 못하는 목사님이 설교 단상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웅성웅성하다가 아, 오늘은 비처 목사님 설교하지 않는구나 라고 해서 몇 사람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강단에 오른 설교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헨리 와드 피처 목사님이 몸이 아파서 예배에 참석할 수 없게 되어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특별한 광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자리를 뜨시고 계신 분들 말고도 혹시 이곳에 헨리 와드 피처 목사님을 예배하기 위해 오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퇴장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헨리 목사님을 예배 드리기 위해 모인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남의 얘기 같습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특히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배 하나님께 드린다 집중하기보다는 내 기분에 맞춰서 내 귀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수시로 검색을 합니다. 수시로 왔다 갔다 합니다. 과연 그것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나를 위하는 것이겠습니까? 두 번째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입니다. 23절에 보게 되면 이 세 부류의 예배 드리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십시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다시 말하면 아까 앞절에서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동시에 하나님을 알고 예배드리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혼합된 신앙심, 혼합된 우상숭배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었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영과 진리로 바르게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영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 또는 우리의 영혼 또는 우리의 속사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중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중심으로 예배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찾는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진리입니다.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진리는 두 가지 의미가 있겠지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뭐겠어요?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보게 되면 예배 드릴 때 어떻게 예배 드리라 그랬습니까? 아무 데서나 아닙니다. 구별된 곳, 거룩한 곳에서 예배 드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도 하나님 만났을 때 너 신을 벗으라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여기는 구별된 곳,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구별된 곳 어디입니까? 예전에 구약 시대에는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해파됐을 때는 회당이었습니다. 그곳이 하나님께 구별된 장소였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구별된 장소는 어디입니까? 바로 이 예배당입니다. 문제는 지금 저와 여러분은 마음 편하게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기치 않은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분들은 구별된 장소가 아닙니까? 예배당에서 드리는 분들은 구별된 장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 사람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구별된 장소니 예배당에 있지만은 우리의 속 사람이 이 장소를 구별된 곳으로, 거룩한 곳으로 인식하지 않으면 여기는 구별된 장소가 아닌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비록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은 그곳에서 안방이든 거실이든 서재든 상관이 없이 지금 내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장소를 내가 마음으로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올리면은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리로 예배드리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은 거룩한 구별된 장소로 인식하지 않고 예배를 드리면 그 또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활동하던 때에 유다 사람들은 종교적 의무에서 매우 충실했던 것 같습니다. 무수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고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일에도 열심을 보였습니다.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그들은 종교적으로 매우 부흥한 그런 시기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장 13절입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 악을 행한다는 말은 예배 드리러 오기 전에 살아왔던 세상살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지 못했다라는 것도 의미하지만은 동시에 예배 드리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운전하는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 목사님 설교는 완전히 죽을 썼어. 도대체 일주일 동안 뭐 했는지를 모르겠어. 그 정도 설교면 나도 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옆에 앉아있던 엄마가 또 덧붙입니다. 설교도 설교지만 찬양대의 찬양은 도대체 그게 뭐야? 지휘자 따로, 반주자 따로, 찬양대원들은 도대체 아침을 먹었는지 소리도 제대로 안 나고 있어. 엉망이야. 그러면서 계속해서 대표기도는 중언부언하면서 길게 하고 있지, 난방은 추웠지, 예배 전체가 엉망이야. 이렇게 불평했습니다. 그때 뒤에 잠자코 듣고 있던 아들이 한마디 합니다. 엄마, 아빠, 그럼 1,000원 내고 본 예배가 그렇지 뭘 더 바래요? 어제 토요일에 극장 가서 비싼 돈 주고 본 영화는 재밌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겁니까? 예배를 보는 것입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잡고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 입맛에 따라, 분위기에 따라 예배를 보고 있는 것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여러분, 예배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를 기억하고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께 감사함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참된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또 우리 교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이런 자유와 이런 아름다운 공간을 허락하신 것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아름다운 귀한 이야기가 날로 날로 세상에 전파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